자, 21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제 <laughs> 사인 알파, 사인 베타가 보통 하나의 삼각형에, 알파 베타가 하나의 삼각형에 있으면 변의 길이의 비에 대한 얘기인데 전혀 다른 쪽에 있으니까 이제 이게 무슨 얘기인지 조금 가늠하기 힘든데, 일단은 여러분들 외접원 있으니까 사인 법칙을 사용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셔야 되고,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는 도대체 어디서 이용될 것이냐, 자, 이걸 찾아내는 게 이제 결국은 관건이 될 거야. 그죠? 이해 가시죠? 자, 그 다음에 O, O prime의 길이가 1이라는 것도 이용을 해야 되겠으니까 그래서 O하고 O prime을 한번 연결을 할게요. 자, 그럼 여기가 이제 길이가 1이라는 것 좀 이용을 해 먹어야 될 거고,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 어떤 생각 좀 제가 할 수 있냐면, 여기다 이제 원이 있으면 항상 보조선을 어딘가 날려서 반지름을 좀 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원이 누군가 만나는 점으로 그어주시면은 여기가 알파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얼마가 되냐면 2알파가 돼요. 왜냐면 얘는 원주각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중심각이거든요. 자, 근데 보통 얘도 그러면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 그어주시면, 여기가 베타면 여기가 2베타가 되는데, 보통 원이 만날 때 중심을 연결하면 이게 딱 중심끼리 접었을 때 완전히 포개어지거든요. 그래서 위아래가 합동이 되면서 요 길이, 요 각도 알파, 요 각도 알파, 요 각도 베타, 요 각도 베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서, 여기가 원주각 베타면 중심각 2베타, 원주각 알파, 중심각 2알파. 알겠지? 저렇게 중합도형의 성질을 좀 사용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러면 여기 길이가 1이라는 거 있으니까 요 삼각형에서 문제를 좀 풀어낼 수 있을 것 같고, 요 삼각형의 요쪽 각이 얼마냐면은 파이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겠죠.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이 180도니까 파이 빼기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하면, 아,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도 이용해 먹을 수 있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괜찮죠? 자, 근데 우리가 처음에 어떤 생각을 좀 할 수가 있냐면, 첫 번째 잘 봐. 일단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좀 알아야 되니까, 자, 이거 첫 번째 R1이라고 하고 여기를 R2라고 하시면은 잘 봐. 요 왼쪽 삼각형에서 사인 법칙을 때리면 AC의 맞은편에 사인 알파 했을 때 2의 R의 1이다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도 이제 요 원에도 삼각형이 내접해 있으니까 사인 법칙 때리시면은 AC의 맞은편에 사인 베타 이렇게 있을 건데 이게 이제 2의 R의 2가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럼 저렇게 생각하시면은 얘네 둘이 그냥 확 나눠버리시면은 AC 지워지고 사인 알파분의 사인 베타가 나와. 사인 알파분의 사인 베타가 나오고, 자, 그게 이제 R1분의 R2, 아이고, R2분의 R1인데 그 사인 알파분의 사인 베타 문제에서 몇이라고? 2분의 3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2분의 3이라고 있으니까, 아, R1 대 R2가, 자, R1 대 R2가 3대 몇에 2의 비율이다. R1, R2가 3대 2의 비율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그냥 편의상 그러면 여기를 내가 근자를 줄여서 여기를 3R, 반지름을 3R, 여기 반지름을 3R, 여기 반지름을 얼마? 2R이라고 놓고 풀면은 계산이 좀 수월하지 않을까. 알겠지? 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외접원의 넓이 구하니까 저거 R만 구하면 게임 끝인데, R만 구하면 게임 끝인데, 요 삼각형에서 세 변의 길이 있고 사이각 하나 있으니까 코사인 법칙 때릴 수가 있죠. 그래서 코사인 법칙 쓰셔서, 자, 1의 제곱은, 잘 봐. 요 삼각형에서 요 각에 마주 보면 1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에 대한 완전 제곱식 쓴 다음에 9r제곱 플러스 4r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3r 곱하기 2r 쓴 다음에 사이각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에 해당하는 값이다. 알겠죠? 이렇게 써줄 수가 있을 거고요. 자, 그럼 여기 1이고 여기가 이제 13의 r제곱이고 여기가 이제 이렇게 4, 3, 12에다가 12r제곱에다가 파이를 날리면 마이너스 코사인, 이게 마이너스 코사인에 이거 날리고 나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되는데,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가 저기 3분의 1이거든요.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 하시면 플러스 3분의 1로 바꿔주지 않을까. 알겠죠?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자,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은 이거 이렇게 하면 4니까 3, 4, 12, 4에다 13 더하면 얼마죠? 이거 17의 r제곱이다. 그래서 그게 1이다. 그래서 r제곱이 얼마? 이거 17분의 1이다. 뭐 이런 생각을 해줄 수가 있겠죠. 괜찮죠? 자, 근데 이제 우리가 구하는 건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넓이니까 삼각형 ABC의 외접원은 요렇게 생긴 원이고 그 원의 반지름은 3R이니까 저 원에 우리가 구하는 원의 넓이는 3R의 제곱의 파이다. 자, 이렇게 봐줄 수가 있겠죠. 됐죠? 자, 그러면 이게 9R 제곱의 파이가 될 거고 R제곱이 17분의 1이니까 17분의 얼마? 9파이가 될 테니까 이거 분모 분자 합하면 정답이 26이라고 구해집니다. 알겠죠? 꽤 괜찮게 잘 나온 문제입니다.